안녕하세요. 단열의 신세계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마도면에 위치한 오래된 삼십오 년 된 빌라에 와 있습니다. 자, 제가 여기 왜 왔냐? 어, 단열 시공을 골드폭스보드로 한다고 해서 제가 이 시공 현장을 왔는데요. 오래된 빌라인 만큼 아무래도 단열이 안 되어 있거나 굉장히 취약할 수가 있는데, 이런 현장을 어떻게 시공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이렇게 오래된 빌라예요. 어, 걸어가고 있는데 다시 삼 여기인 것 같아요. 여기 빌라가 좀 오래됐죠? 이렇게 공사하는 현장인가? 여기네요. 소리가 들리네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가 오래된 공사 빌라 현장인데요. 전체 리모델링을 하신다고 합니다. 단열재가 전혀 안 되어 있는 구간에 부착을 하시려고 하는 거고요. 화장실은 이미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네요. 여기는 안방이고, 이거는 골드폭스보드 십이 티인데요. 평활도가 좋고 짱짱해서 이걸로 사용을 하실 예정입니다.
길이를 이천삼백이십
지금 보면 그 샤시 주변으로 폼을 쌌는데 폼 주, 폼을 싸서 기밀하게 지금 단열 시공을 하기 위해서 준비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
저기 자른 토막을 약간 그냥 붙여.
이게 잘 맞는지 지금 확인을 하고 계십니다. 재단을 하고 이게 딱 맞는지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그리, 그리고 나서 폼을 싸야 되거든요.
스피드하게 나오는 게 낫긴 낫겠다.
지금 오래된 빌라이다 보니까 벽이 굴곡졌어요. 그러니까 벽의 단차가 지금 처음부터 잘 맞지를 않아서 지금 이렇게 레이저를 띄워서 단차를 맞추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샤시를 기준으로 하면 오른쪽에 벽이 좀 튀어나와 있고 왼쪽에 벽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벽이에요. 이러다 보니까 어, 단차를 어떻게 잡냐 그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어, 사이에 폼을 더 추-, 충분하게 충진을 해서 단차를 맞추고 있습니다.
지그시 눌러가지고 여기, 여기랑 면 맞춰. 너무 꽉 누르지 말고 여기서 면 맞춰. 폼 조금씩 조금씩만.
이게 작업하시면서 좀, 아, 나만의 노하우가 생겼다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?
네, 여기는 그 깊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요. 그 폼으로 고정시키는데 폼이 미처 어, 흘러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서 그래서 시공 후에 조금 약한 부분들은 살짝 구멍을 내서 요 안에 폼을 채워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잠시 잡고 있으면 그대로 굳어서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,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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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은 방법이네요.
네. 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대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여기 지역이 어딘가요?
반갑습니다. 네, 여기는 마도에 있는 덕수빌라라고 합니다.
네, 주로 지금 이 안산하고 화성 쪽을 시공을 하시나요?
네, 안산, 화성, 수원 쪽을 시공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단열 시공도 하시고 그 직업 자체가 목수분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어떤 작업을 주로 많이들 하시나요?
네, 저희는 그 인테리어 쪽과 관련된 그 내부 어, 수리, 목공과 관련된 모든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.
네.
예, 이제 단열 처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오늘 현장이 이 목공 작업뿐만 아니라 단열공사, 네, 전반적으로 이렇게 그 리모델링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
네.
네. 여기가 어떤 집인지 어떤 빌라인지 좀 간단하게 안내를 좀 해봐 주시겠어요?
네, 여기는 그 삼십오 년 된 옛날 빌라여가지고요. 그래서 어, 벽 상태와 모든 것이 다 잘 안 맞아서, 예, 수직이 안 맞아가지고 조금 단열 처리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
네. 네. 네.
네, 조금 안쪽에 좀 고여주면서, 예, 레이저를 틀어놓고 잡으니까, 네, 한번 이게 굳으니까 단단하게 잘 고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재단하시는 거는 어떠세요?
어, 재단은 칼로 쉽게 재단할 수 있어서 네, 아주 좋았습니다.
네. 기존에 그 이보드를 많이 사용하셨잖아요. 이보드하고 좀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이 보드는 그 힘이 많이 발생해 가지고 타카로, 콘크리트 타카로 좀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거는 그럴 필요 없이 간단하게 폼으로만도 고정이 돼 가지고 어, 매우 네, 쉽게 시공할 수 있었습니다.
그 만져보시니까 강도는 어떠신 것 같아요?
어, 강도도 네, 저희가 원했던 그 강도 어, 굉장히 좀 그 페인트 칠하기도 좋고 도배하는 데 있어서도 무리감 없이 예, 주- 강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.